어이가 없는 게 이제 제가 통계학을 했는데 이제 예전에는 이제 뭐 힘들고 막 갈등이 일어나고 이런 원인이 이제 생각, 감정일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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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일어나는 생각, 감정을 이제 이거를 몇 달, 뭐 거의 한 1년 가까이 문자 해서 이제 이거를 정리를 해서 제가 아주 오랫동안 착각을 하고 있었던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진실을 알려면 좌선이나 참선을 통해서야만이어야 된다.
음,
제가 이제 어린 시절 대중 사찰에서 성장을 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방법이어야만 될 것이라는 그런 고정관념을 제가 가지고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스님 법문을 접하게 되면서 이제 사춘기 이후로는 제가 이제 뭐 불교 쪽으로는 아예 관심도 두지를 않았었으니까, 근데 이제 스님 법문을 우연히 접하게 되면서 제가 경험을 하게 된 게
음, 음,
법문을 통해서 뭔가를 알 수 있다는 거는 뭐 책에서도 봤던 것도 같고 들었던 것도 같은데 그거를 이제 그냥 흘려들었던 것 같아요. 고정관념이 있다 보니까는 반드시 좌선을 통해서 어떤 경험으로 인해서 체험으로 인해서 이제 알 수 있다, 진실을 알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법문을 통해서 이제 경험한 게 뭐냐면은, 스님 아까 이제 그 양재 법우님도 말씀하셨듯이 자세히 들어야 된다는, 집중해서 들어야 된다는 그 대목에서 제가 이제 생각이 났는데, 이제 스님 법문을 자세히 듣고 있으면은 순간순간 이렇게 건드려지는 것들이 탁탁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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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느 대목에서인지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그 건드려졌던 대목이 머리로 이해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고, 뭐라 그럴까, 뭐 가슴이 훅 열린다든지 뭔가 이렇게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런 게 있는데 그 부분을 다음번에 다시 또 그 부분을 들으면 그때는 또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언제 어느 때 건드릴지 모르니까 놓칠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오랫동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착각을 하고 살았던 것도 같고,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는 예전에 이제 그 스님 그 한 번은 이제 그 이거 마우스로 한 번 이제 그런 경험이 있었고, 살짝 그때는 좀 경미했었고, 그 다음번에 이제 스님 법문 중에서 신심명, 저는 이제 2019년 법문하신 내용 중에서 신심명을 가끔가다 잘 들어요.
음, 음,
그 부분을 잘 듣는데, 그거 듣는 과정에서 이제 무심으로 듣고 있는데, 있다가 이제 순간적으로 제가 들었던 생각이,
음,
세상에 갓 태어난 아이가 이 법문을 듣는다면은 어떻게 들을까? 이제 그 생각을 하던 차에 이제 분배를 떨어진 경험을 했어요.
음,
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얼마 한참 동안 이제 그 자리에 대한 갈망 뭐 그런 거 다시 경험하고 싶은 것 때문에 이제 굉장히 많이 노력도 했고, 그다음에 오랫동안 했던 자선으로도 시도도 해보고, 뭐 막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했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음,
안 되는데 얼마 전부터 이제 가만히 앉아 있으면, 무심으로 가만히 앉아 있으면 주변에 소리가 소음이 지속되는 소리도 있고, 또 뭐 순간적으로 일어났다 없어지는 소리도 있고, 근데 이제 그런 소리를 가만히 이제 생각 없이 듣고 있으면은 그런 것들이 쑥 속으로 이렇게 쑥 밀려 들어오면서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하나가 되는 그런 경험이 있어요.
음, 음, 음,
이제 그럴 때는 어떠냐면, 아, 이게 너무 100% 오픈이 돼 있어서 이거를 찾을 수가 없었던 거구나.
음,
이런 생각 같은 거. 아니면 이게 너무 100% 감춰져 있어서 이게 나가 하나만 있어도 이거를 찾을 수가 없겠구나.
음,
뭐 이런 거. 이런 게 요즘은 이제 그 상태를 이제 그런 식으로 자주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요새 제 상황을 좀 알려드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요.
네. 네.
<laughs> 아, 음, 네. <laughs>
<laughs>
그, 그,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래요.
네.
그러니까 확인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너와 내가 없는 거, 그러니까 주체와 대상이 없는 거, 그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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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연결이 돼 있고,
음,
그러니까 일어나는 일들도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이렇게 그냥
음,
이미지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거, 그런 거.
음, 음, 네.
네.
음. 이제 그 지금도 보십시오. 사실 그 우리가 자기 아는 것, 아르마리 아는 것, 아, 저기 지금 저쪽에
음.
뭐 컴퓨터에 스님이 보여지고 있어. 아, 여기 다른 도반들이 있어.
음,
아, 저 다 도반님들 얼굴이네.
음,
뭐 이런, 그건 다 아르말이죠.
음,
아는 거죠. 생각, 아는 거, 그죠? 예.
네, 네, 네,
근데 그렇게 생각 속에 싹 생각에 의존하고 있는 게 우리 습관인데, 이제 그러지 않으면, 거기에 의지하지, 아무 곳에도 이게 의지할 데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즉, 의지라는 게 이제 집착이죠.
네, 네,
아무 곳에도 집착하지 않는, 의지할 것 없는 이게 우리의 원래 상태예요.
음,
그러면 뭐 그냥 보이고 알면은 그냥 알고, 알긴 알죠.
네, 음,
도반님들인지 스님인지 알지만, 분간이 되지만, 그게 뭔가 따로따로 있지 않은 느낌이죠.
네,
따로따로.
맞아요. 예, 네, 맞아요.
그리고 뭐 있다 없다 이런 느낌도 아니죠. 뭐 있다 없다도 아니고, 그 뭐랄까 그냥 있을 뿐이라고 할까?
음,
이제 그냥 그게 전부죠. 그냥 이게 전부죠. 그 무게감이 없고 앞뒤도 없고, 선이 아니라 점이라고 할까?
네,
근데 점이라고 점 찍을 곳도 없죠.
음,
점이라고 점 찍을 곳조차.
맞아요, 맞아요.
이게 우리 본래 이렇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 이미지 속에 마음, 느껴지는 마음 속에, 그 생각 속에, 아르마리 속에 다 똑같은 겁니다. 그 속에 있으니 뭐가 왈가왈부 복잡하지.
맞아요.
원래 이렇게 다 있는데도 투명하고 없는 것처럼 맑고 밝고.
음, 맞아요.
예, 그런데 그렇지만 모든 것이 그대로 다 있죠.
예.
음,
근데 어이가 없는 게, 이제 제가 통계학을 했는데, 이제 예전에는 이제 뭐 힘들고 막 갈등이 일어나고 이런 원인이 이제 생각, 감정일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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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일어나는 생각, 감정을 이제 이거를 몇 달, 뭐 거의 한 1년 가까이 문자 해서 이제 이거를 정리를 해서 통계 이제 SPSS 그 통계 프로그램에 돌려보기도 하고, 그러면 일정한 패턴은 있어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우울감이 이제 올라온다.
음,
그러면 이거를 우울감 이렇게 문자화해서 이제 프로그램에 집어넣어 보면은 그 나중에 이거 통계를 내보면은 우울감이 올라오는 주기라든지 아니면 그 어떤 상황에서 일어난다든지 통계적으로 나오는 패턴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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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제 그러면 원인이 있어. 그리고 이 주기마다 이 감정이 올라와.
음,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근데 예, 해결은 못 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모르는,
그죠?
<laughs> 그러니까, 예, 그래서 원인은 알겠어.
예. 음,
원인은 알겠는데, 근데 그것도 이제 100% 정확한 건 아니고, 다들 이제 어린 시절로 이렇게 돌리고 학자들이 그렇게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렇다고 치고 또 조금 모자란 부분은 뭐 이제 유전적인 요인으로 돌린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맞춰지긴 하는데, 근데 어떻게 해, 어쩌라고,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하냐고 뭐 이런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유전적인 거라는 거를 알아봤자 그 유전을 바꿀 수도 없고, 네, 어린 시절을 바꿀 수도 없고, 예, 그리고 어린 시절에 원인이 있었구나 해서 이제 그 원인을 알게 되니 좀 그 감정에서 풀려나지만, 그러면 또 다른 모든 것을 어린 시절에서 찾아낼 수도 없고, 또 거기서 풀려난다고 해서 완전히 정말 말끔하게 사라지는 것도 아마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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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예,
보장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방향을 제가 이제 어릴 때는 이제 뭐 자선을 뭐 이제 어른 스님들한테 강제로 이제 반강제적으로 배우기도 하고, 이제 그렇다니까 이제 그렇다고 생각도 하고, 뭐 이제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는 이제 이거 하면서도 간간히 이제 자선은 이제 하기도 했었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뭐 어느 순간에는 이제 살짝 뭐 편안해지기도 하고, 지금 생각해 보니까는 이제 그런 경험을 살짝 살짝 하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뭐가 뭔지는 몰랐었지만.
음,
그런데 그러니까 법문 중에 이렇게 탁탁 터지는 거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거를 저는 여태까지 몰랐어요.
음,
몰랐고, 아, 그래서 지금, <laughs> 그렇습니다.
음. 원래 그 법문 듣다가 깨우친다고 하잖아요. 그 석가모니 부처님 당시에도 제자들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설하시니 법문을 설하시니 그 자리에서 깨우쳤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음, 맞아요. 음, 음, 음,
왜 법문 듣고 그러니까 법문이 뭐 자기가 이제 그 궁금한 상태에서 관심이 많고 많으면 굉장히 궁금하겠죠. 예, 그러다 보면 이제 믿음을 가지고 또 듣겠죠.
음, 음,
예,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탁 와닿을 때가 있거든요.
음,
그냥 법문을 듣고 내용이 이해가 되어서 깨우쳐지는 게 아니라, 아, 그 법문이라는 것이 사실은 뭔가 어떤 내용을, 법의 내용을 설명하는 게 법문이 아니고,
음, 네, 네. 음, 음, 음.
참여한 사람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게 법문이란 말입니다. 깨어날 수 있도록.
네, 네. 음,
예, 그러니 거기에서 이게 툭 깨어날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이게, 원래 이 사실은 이게, 뭐랄까, 이게 원래 상태예요. <laughs> 이게 원래 상태고, 뭐, 상태라고 이름 붙여서, 이런 상태가 원래 상태구나, 이렇게 했다 하면 이건 또 틀리는 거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했다 하면. 그렇게, 그런 원래 상태라는 게 정해져 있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파사라 그죠.
음, 음,
파사. 파사 현정할 때 파사. 삿된 것을 사를 파한다.
음,
그러니까 아까 프리즘의 예를 들었지만, 이 프리즘이 예를 들어 아무것도 걸릴 것도 없고 맑고 투명한 그런 말을 들으면 또 이제 생각으로 하게 되거든요. 아, 그런 걸 뭘 상상을 하게 돼요. 맑고 투명한 뭐 아무것도 걸리고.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뭔가가 뭔가를 잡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프리즘이 자기가 잡고 있는 색깔로부터 벗어나면은 자기 자신이 프리즘이 경험이 되는데, 뭐 경험된다 할 것도 없죠.
음, 음,
그게 원래 자기였으니까. 사실은 경험된다 할 것조차 없죠. 예, 그게 원래 자기였으니까. 지금도 자기고.
음, 음.
예, 근데 이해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이제 경험된다고 말을 하지만, 이거를 뭐라고, 이게 말로 할 수가 없는 것을, 이게 말로밖에 할 수가 없다가 보니까, 뭐, 이렇게도 말했다가 저렇게도 말했다가 하는 것이지, 이게 올바른 말은 하나도 없어요.
네, 맞아요.
올바른 말은 하나도 없죠. 그냥 어떻게든 깨워내려는 노력이죠. 어떻게든 깨워내려는 노력.
맞아요.
사로잡혀 있는 것에서부터 깨어나도록 하려는 노력일 뿐이죠. 툭 깨어나도록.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굳이 말로 표현하자면은, 뭐, 가슴이 갑자기 확 열린다 그러기도 하고, 또 어느 때는, 예, 또 어느 때는 이렇게 그 열린 상태에서 밖에 있는 게 무언가가 훅 들어오기도 하고, 뭐, 그러니까 이것도 딱히 정답은 아니에요.
예. 네, 예, 예. 확 열린다. 예. 예. 예.
정답은 아닌데, 그러니까
이제 뭐 각자의 느낌을 말로 하는 거죠. 예, 예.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법문, 그러니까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아, 법문 듣다, 육조 혜능 스님도 그렇고, 법문 듣다가 깨우쳤다, 뭐 깨우쳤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안 들었던 것 같고, 오로지 뭐, 참, 자선해서, 참선해서, 이제, 그러니까 어릴 때 기억으로는 이제 뜰 앞에 잣나무 뭐 이렇게 주시면, 뜰 앞에서 잣나무를 본 적도 없고, 아, 저 뜰 앞에 잣나무 진짜 뽑아버리고 싶다.
음, 음, 음,
막 이렇게 했던 <laughs> 기억이 나긴 나는데, 근데 그래도 <laughs> 그 습관이 남아있어서 이제 어른이 돼서도 계속 이제 간간히 하기는 했는데, 진실을 그 안에서 찾아야 된다.
음,
이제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막 이런저런 경계에 부딪히면서 이곳저곳에서 이제 방법을 찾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긴 됐는데, 근데 지금은 되게 편한 게 뭐냐면 굳이 뭐 몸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거, 막 찾아다니려고 하지 않아도 되고, 막 도서관을 매일 출근 안 해도 되고, 막 그런 게 너무 편하고, 근데 원래 이렇게 편한 상태였다는 것도, 근데 그거 모르고, 아, 그랬었구나, 이런 거. <laughs>
네, 그래서 언제나 여기에 깨어 있어야 돼요. 여기에.
네.
여기에 깨어 있으면 돼요. 근데 여기에 깨어 있다는 것이 말이 쉽지 요게 습관의 힘이 워낙 강해서 여기에 깨어 있는 게 아니라 그 뭔가 자기도 모르게 느낌에 안주하고 생각에 안주하고 보이는 것에 뭔가에 싹 빠져 있거든요.
네. 음, 음,
뭔가에 싹 안주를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기대 있다고 할까?
맞아요.
예, 그래서 그냥 여기에 깨어 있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입니다.
맞아요.
우리 습관을 완전히 우리 왜 살면서 어떤 그 뭔가 습관, 응? 살면서 삶 속에서의 습관 하나 바꾸는 것도 얼마나 어렵습니까?
음,
그래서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평생 습관 바꾸는 게 어렵다고 하는 얘기죠.
음, 네.
그런데 하물며 우리가 완전히 빠져 있어 집착하고 완전히 자기 의식 세계, 자기 마음의 세계 속에서만 살아왔는데 오로지 거기에서만 살아왔는데 여기에 깨어 있다고 하는 게 여기 거기서 거기를 속지 않는다, 거기에 따라가지 않는다고 하는 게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
음,
분명히 굉장히 어려운 일이니까 평소에 마음이 편하다는데 절대 거기 편안한 마음에 의지하면 안 되고 편안함 또한 편안함에 속고 있는 거니까
맞아요. 네.
무언가에도 의지하지 않는, 우리 세상에 의지할 곳이 없어져야 됩니다.
네.
마음이. 그게 우리의 본래 상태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뭐 항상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무언가에 의지하고 있는지조차도 몰라요. 편안하다 그러면 편안함에 의지하고 있는 걸 모르죠. 편안하면 좋으니까 아 이게 공부가 되어서 편안한가 보다 하고, 공부가 된다면 그거는 편안함조차 편안함으로부터 자유로워야 됩니다. 편안함이 있으면 반드시 불편할 때가 옵니다. 그래서 이 공부가 참, 그러니까 뭐가 복잡해서 어려운 게 아니고 습관적으로 뭔가 의지하는 요거 때문에 어렵고, 또 법문을 이해로 들어버리고, 아, 예, 무슨 말인지 다 알겠어요.
음, 음,
다 알아들어요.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들 하고 계시기도 해요. 아, 요렇게 하는 거죠? 뭐, 이거, 그것도 의지하는 거고. 그래서 오래오래 공부를 하라고 하는 이유가 그러지 않으면 자기도 모르게 무언가에 의지하고 뭔가 공부, 자기 나름의 공부에 빠져 있는 것을 모르고 이제 그냥 그거 유지시켜 나가려고 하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계속 하다가 보면 또 오류가 드러나고, 그러니까 그것으로부터 벗어난다 이거죠.
음,
오류가 드러난다는 것은 자기가 뭔가에 의지하고 있는 것이 보여지고, 그래서 거기로부터 나오고, 또 뭔가에 또 의지해요.
음,
네.
음,
그러면은 또 거기서 나오고, 아, 저는 지금 아무것도 의지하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해도 그것도 의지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아무것도 의지하고 있지 않다는 그게 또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자기 스스로에게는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공부를 해가는 게 해가야 되고, 그래야 그런 게 드러나니까.
네, 음,
그리고 또 이렇게 도반들을 통해서도 자기를 볼 수 있게 되고, 또 이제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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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점검이 될 수도 있고 하니까, 꾸준히 계속 이렇게 공부하는 게 해야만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 됩니다.
네,
무슨 뭐 예를 들어 돈 같으면은 내가 돈을 이 정도 벌어놨으니 이제는 먹고 살만하다 라든가, 뭐 이 정도 해놨으니 이제는 할만하다.
음,
이런 식, 이 공부는 그런 식이 아닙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마음이 편안해졌으니 이제는 공부도 할만하다. 그게 바로 완전히 자기 착각이라는 거를 몰라요. 이 공부 뭐 무슨 이런 맛을 본지 한번 맛을 본지 그 뭐 한 1, 2년 된 분들도 아, 제가 1년이나 됐습니다. 2년이나 <laughs> 됐습니다. 이런 얘기들 하는 거 보면 이게 아무리 얘기해도 이게 안 먹혀드는구나. 그 자기식으로 이제 이게 안 들어가는구나. 안 듣는구나. <laughs> 귀 막고 안 듣는구나.
음,
<laughs> 네, 분명히 계속 듣고는 계신다고 하는데 자기식의 사고에서 못 벗어난다. 이게 우리가 강합니다.
맞아.
그래서 왜 세상에서도 교육은 반복이다. 뭐 하나가 들어가려면 뭐 수만 번인가 수십만 번인가 뭐 반복이 되어야 새로운 것이 하나가 들어간다고 하대요, 우리에게.
음, 음, 음,
그토록 자기 이 상이 안 깨진다. 자기 알고 있는 게 안 깨진다 말입니다. 특히 이 생각 돌리면서 오로지 생각을 돌리면서 아르마리 속에서 자기 의식 세계 속에서 자기 분별심, 즉 간단하게 말하면 자기 생각 속에서 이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 또 이 생각 이전 자리를 찾고 있는 분들은 이게 얼마나 자기식이 이게 깨어지지 않으면 그냥 계속 자기식의 생각만 돌아가는 거죠.
음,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렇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열과 성을 다해서 궁금하다면 그거는 반드시 해결될 날이 오는데 열과 성을 다해서 궁금하지도 않아요. 그냥 적당하게 좀, 아, 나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면 마음이 편해진다고 하니까 그랬으면 좋겠는데 하는 정도의 마음으로 그냥 적당히 하고 평소에는 온갖 분별 속에 다 빠져서 살고 이렇게 하니까 이거는 경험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왜 나는 안 되는지 모르겠다 또 그래요? <laughs> 조건이 벗어날 수 없는 조건이니까 안 벗어나지는 거겠죠. 그러면 조건이 바뀌어져야 되겠죠.
음,
내가 관심을 더 가진다든가 뭔가 조건이 바뀌어야 되는데 조건은 계속 그대로 두고 그냥 그러면서 왜 나는 안 되는가? 세상이 공평합니다. 이 유위법의 세상은 뭐 불공평한 것도 많다고도 볼 수도 있겠죠. 어떤 입장에서 본다면. 그런데 이 진리의 세계는 공평해요. 평등해요. 누구에나 절대적으로 똑같아요. 그래서 나만 안 되라는 법이 없거든요. 그럼 내가 안 되고 있다는 이유는 내가 뭔가 조건이 안 되게끔 밖에 내가 하고 있지 않구나. 그래서 그 조건이 바뀌어져야 이제 결과가 나오겠죠. 이게 이제 각양각색인데, 그래서 오로지 정말 자기가 이것을 딱 이것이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이것이 오로지 최우선이다. 내 삶에 있어서 모든 분별을 다 놓더라도 이것은 내가 해결해야 된다. 내가 이 세상에서 딴 거 원하는 게 없다. 할 정도의 마음이어야 이 공부가 깊이 있게 들어가지. 세상에서 내 마음 편안하고 적당히 편안하게 사는 것도 원하면서 이거를 해가지고는 그냥 조금 가다가 그 자리에 머물러 버리거든요. 내 삶을 다 버리더라도 내가 원하는 건 이거다. 왜냐하면 삶에 집착해서는 이 공부가 안 되거든요. 집착해서는. 삶을 버린다는 게 뭐 나와서 산속으로 들어가라는 게 아니고 집을 나와서 산속에 들어가도 마음은 똑같습니다. 그 집착심은 환경이 달라진다고 집착이 달라집니까? 자기 마음은 자기가 가지고 다니는데. 그러니까 이 현실 속에서 살면서도 마음에는 모든 것을 다 놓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대장부만이 이 공부를 할 수 있다 하죠. 대장부가 딴 게 아니라 내 마음에 모든 것을 다 놓더라도 내가 원하는 건 이거다. 내가 원하는 것은 자유다. 내가 원하는 것은, 왜냐하면 어차피 우리는 이 몸 죽을 때에 다 놓고 가야 돼요.
음,
어차피 다 놓고 가야 되는 거 미리 놓으면 되잖아요. 마음에서. 그리고 뭐 자기 삶 속에서 뭐 나와서 어디로 오라는 것도 아니고 그 삶 속에서 마음에 있는 것을 놓으라고 하는데, 마음의 집착을 놓으라고 하는데, 아, 내가 뭐 불과 죽을 날 얼마나 남았습니까? 고작해야 몇십 년 아닙니까? 산다고 해도.
음,
그때 어차피 나는 다 놓고 가야 되는구나. 그러는 거 어차피 그럴 거 지금 다 놓고 마음에서 마음에 있는 거 다 놓고 남은 생을 산다면 몇십 년이든 간에 그러고 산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음.
아, 그렇구나. 내가 마음으로 잡고 살아봤자 몇십 년 뒤에는 다 놓고 가야 되고, 또 마음으로 잡고 산다고 해서 일이 더 잘 되느냐 하면 전혀 그것도 아니니까 내가 이 공부를 철저하게 해서 내 마음에 모든 것을 다 버리더라도 이것을 가져야겠구나 하는 그런 확실한 발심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가시면 됩니다. 하다가 계속 해가야 됩니다. 계속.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 네, 꾸준히 해보십시오.